다니엘서가 말하는 마지막 한 이레, 즉 칠 년 환난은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것을 인류 역사에 실제로 일어날 사건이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칠 년, 적그리스도가 등장하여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러나 삼 년 반이 지나면 성전에 들어가 자신을 하나님이라 선포하며 제사와 예물을 끊어버립니다. 그 순간부터는 모든 사람에게 짐승의 표를 강요하고 신앙을 지키는 성도들을 혹독하게 박해합니다. 이것은 결코 허구가 아니라 성경 전체가 경고해 온 사건입니다. 한번 세상을 돌아보십시오. 국내 정치가 불안하고 세계 정세는 혼란스럽습니다. 자연재해와 이상기후는 점점 심각해지고 하늘의 징조도 심상치 않습니다. 이런 모든 흐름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마지막을 향해 시계를 맞추고 계신다는 증거일까요? 저는 후자라고 믿습니다. 우연처럼 보일 수 있지만 성경은 이미 마지막 시계가 맞춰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단순히 두려움에 떨며 시간을 보낼 수는 없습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로 무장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만이 마지막 순례의 길을 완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한 이레는 고통의 시간이면서도 동시에 믿음이 참으로 드러나는 시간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하늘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 소망을 바라보며 흔들림 없이 살아가기를 바랍니다.